어, 작년에부터 어린 선수들이 굉장히 성적이라든지 이런 게 좋았었고, 어, 계속 느는 모습을 보였었고, 스프링 트레이닝 때도 그랬고, 어, 일단 나도 여기 오면서 계속 이기고 싶어서 이 팀에 왔었고, 어, 근데 올해 또 어린 선수들하고, 어, 지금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진 것 같고, 어, 그래서 좋은 성적이 계속 났던 것 같아요. 일단 뭐 초반에는 선수들도 그렇고, 어, 뭐 프런트도 그렇고 모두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하고, 근데 또 나중에 되면서 여기에 정착을 하면서부터는 여기 뭐 준비되어 있는 클럽하우스라든지 뭐 이렇게 선수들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잘 준비가 된 상태에서 시, 게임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어, 그래도 좀 편하게 지냈었던 것 같고, 뭐 일단은 올해는 정말 뭐 우리 팀뿐만 아니라 모든 팀들이 다 어려, 어렵게 좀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하고, 어, 오늘 또 팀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날이었고 그거를 또 해낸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일단은 이제 다음 경기는 이제 포스트 시즌이 될 것 같은데, 어, 또 그때까지 기간이 또 있고, 어, 그 기간 동안 또 잘 준비해가지고, 어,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다른 거는 뒤풀이가, 어, 그런 게 아쉬운 거고, 어, 근데 뭐 경기 후에 뭐 옷이라든지 티셔츠라든지 모자 같은 거 쓰면서 사진 촬영하고 뭐 이런 거는 비슷했다고 생각하고, 어, 또 이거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어, 뭐 룰대로 따라야지. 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. 어, 너무 기분 좋고, 어, 평상시에 이긴 경기보다도 배가 된 것 같고, 어, 또 일단 이렇게 또 포스트 시즌을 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 수 있었던 건 선수들이, 어, 시즌 동안 그래도 우리 팀은 또 선수들이 또 격리 기간이라든지 뭐 이렇게 이런 거를 잘 지키면서, 어, 코로나로 빠지는 선수가 한 명도 없이 지나온 게 지금까지 이렇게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고, 어, 일단 선수들이 책임감 있이 했던 게, 어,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어, 뭐 한 팀에게 계속 약한 모습을 보이면은, 어, 선수인 나도 부담스럽고 다음 경기에 있을 때 뭐 계속 맞다 보면은 자신감도 떨어지는데 이번 계기로 어, 충분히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어, 일단은 뭐 같은 디지, 디비전에 있기 때문에 뭐 항상 만나는 거는 뭐 걱정 안 하고 있고 어, 일단 오늘 계기로 그동안에 좀 작년까지, 작년이랑 올해 초에 양키스한테 좀 안 좋았던 거를 좀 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어, 기분 좋은 것 같아요.